안녕하세요 여러분, 헬보입니다. 자, 오늘의 단백식사, 오늘은 라면 계란밥을 먹어볼 겁니다. 라면 계란밥 같이 만들러 가보시죠. 자, 라면 계란밥 주재료는 라면이겠죠? 신라면 건면입니다. 건면, 계란이 들어가야 되는데 계란은 날계란 쓰는 게 아니라 닭다리에 살균 난백을 쓰겠습니다. 이게 이제 계란에서 흰자만 먹어놓은 건데 굉장히 칼로리가 적어요. 그래서 보시면 탄수화물 일 그램 미만, 단백질 십 그램 들어있고 백 그램당 오십 칼로리예요. 그래서 이거 통해서 먹고 지금 한 삼분의 일 좀 안 되게 먹어가지고 한 육백오십 그램 정도 남아있는 것 같아요. 물을 많이 넣으면 안 돼요. 라면 계란밥이기 때문에 계란이 많이 들어가서 물을 많이 넣으시면 안 되고 조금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여기서 면은 버리고 스프만 쓸 거예요. 스프만. 조미유도 버려주고 두 개만 쓰겠습니다. 아, 물 좀 많은 것 같은데? 밥은 현미를 쓸 거고요. 용기가 한 이십 그램 돼가지고 이백이십 나오면 이백 그램이에요. 그래서 밥은 현미로 이백 그램 먹을 거고요. 한 삼백에서 삼백오십을 넣고 나머지는 도시락 싸가 돼서 스크램블 해갈 거예요. 스크램블 옆에서 해줄게요. 기름 살짝 둘러주고, 용기가 있으니까 육백오십 그램 정도 남았을 거고요. 제가 가스가 있는데 하이라이트 쓰는 이유는 그냥 가스가 안 켜져요. 집에 이사 올 때부터 안 켜졌어요. 켜지지 않아요, 이게. 음. 아무튼 뭐 그래서 하이라이트 쓴 것도 있고, 그리고 닭가슴살 사면 때 되게 편해요, 하이라이트가. 그렇습니다. 먼저 이거 먼저 할게요. 스크램블 먼저. 이렇게. 스크램블 잘 모르지만 결론으로 휘젓기.
제 요리를 잘하지 못하는데 그래도 어렸을 때부터 먹고 살려고 뭔가 이것저것 많이 해먹긴 했어요. 부모님이 맞벌이셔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예, 엄청 어릴 때부터 제가 많이 그 뭐 햄도 구워 먹고 했는데 사실상 뭐 요리를 배우거나 한 게 아니어가지고 잘하지 못해요. 오. 보시면 흰자만 모아둔 거라 약간 하얗죠? 음. 끝입니다. 간단하죠? 소금간은 따로 하지 않을 거예요. 어차피 김이랑 같이 먹을 거라서 소금간은 따로 하지 않을 거고, 음. 이 정도는 누구나 할 수 있겠죠? 자, 이제 일로 넘어가서 또 쉬워요. 그냥 라면 끓이듯이 끓이면 되고 다 부어주세요. 이게 팔십 그램이네요. 아, 칠십 그램인 줄 알았는데 팔십 그램이네. 들러붙지 않게 휘저어주고요. 불 약불로 바꿀게요. 탈 수도 있어요, 밑에가. 밥을 넣겠습니다. 아, 물을 좀 덜, 덜 넣었을 것 같은데. 아, 물을 좀 많이 넣은 것 같아요, 처음에. 좀 졸여줄게요. 자, 오늘의 단백식사 라면 계란밥입니다. 반찬은 따로 없습니다. 뭐 김치나 이런 거 먹으면 더 맛있긴 하겠지만 이미 라면이라서 나트륨이 많기 때문에 따로 반찬은 먹지 않고요. 라면 계란밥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라면 계란밥은 좀 오래 끓으면 좀 약간 죽같이 돼요. 생각보다 맛있습니다. 물 양이 많을 줄 알았는데 적당하네요. 원래는 한 난백을 사백 그램 넣어서 단백질 사십 그램 정도 맞췄어야 되는데 많이 안 남아가지고 한 삼십, 삼십이 그램 정도 들어간 것 같습니다. 단백질. 날씨가 추워지고 있어가지고 그럴 때 먹기 좋죠. 이제 추, 추우니까 이거 먹고, 여기 지방이 생각보다 없어가지고 제가 야채 종류가 안 났잖아요. 그래서 호두를 좀 먹겠습니다. 호두. 호두를 몇 개 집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어저께 친구들을 만났는데 이제 고깃집 갔는데 저는 이제 목살 구워 먹었는데 거기는 김치가 엄청 맛있더라고요. 김치 엄청 먹었습니다. 밖에서 먹을 때는 양 조절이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양 조절이. 뭐 사실 저울을 들고 다니면 좋지만 저울을 들고 다니면서 먹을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어제 그냥 탄수화물을 안 먹고 밥은 안 먹고 고기만 먹었어요. 고기만 먹고 한, 한, 한 이, 삼 킬로그램 걸은 것 같아요. 밥 먹고. 자꾸 다이어트를 하다 보니까 맛있게 빼고 싶어가지고 자꾸 이것저것 찾게 되더라고요. 아, 어떻게 하면 맛있게 뺄 수 있을까. 근데 이제 다이어트 하게 되면 설탕이나 당류는 좀 많이 제한해야 되니까 사실 방법은 나트륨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나트륨은 어느 정도 먹어도 되니까 나트륨을 잘 이용해서 맛있는 거 만들면 되고요. 제육볶음 만들어 먹은 것처럼 그 소스 정도는 어느 정도 허용해서 먹는 편이에요. 근데 만약 대회를 준비하시는 분들이면 어, 대회 막바지에는 나트륨도 좀 조절을 하셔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는 나트륨 한 삼천? 진짜 많이 먹으면 한 삼천오백 정도로 조절하고 있는 것 같아요. 라면이 한 천사백? 천사백 정도. 라면 나트륨이 천칠백이에요. 천칠백. 그럼 오늘은 나트륨 많이 조절해야겠죠. 원래는 먹게 되면 밥 반, 계란 반. 원래는 밥 반, 계란 반 정도 되는데 얘는 지금 밥 삼분의 이, 계란 삼분의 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계란 반, 밥 반 정도 되게끔 넣어주시면 완벽합니다. 날씨가 추워져가지고 그런 날씨, 추운 날씨에 먹기는 딱 좋죠. 근데 매일 먹기에는 좀 그렇고 나트륨이 많아서 가끔 드시면 좋습니다. 가끔 라면 드시고 싶을 때, 라면 먹고 싶을 때 먹으세요. 국물이 좀 남았는데 <clears throat> 양심상 먹지 않겠습니다. 양심상 먹지 않고. 자, 보시면 아까 제가 휘, 휘저었나 했는데 이렇게 들러붙어요. 지금 휘저었는데도 들러붙었잖아요. 그래서 꼭 라-, 계란 부으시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휘저어줘야 됩니다. 휘저어줘야 돼요. 자, 오늘 단백식사 여기까지고요. 어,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